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 꿈분석 천이십일 번째 시간으로 동물의 성품 쥐 이 탄 절기 해몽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 년은 열두 달이고 열두 달은 그러니까 삼백육십 일이죠. 삼백육십오 일이 됩니다만은 약 뭐 삼십일 일짜리도 있기 때문에 삼백육십오 일이 되겠지만 약 삼백육십은 원이죠. 타원이니까 약간 삼백육십오 도라고 볼 수가 있고, 그런데 한 달은 삼십 일인데 그 삼십 일을 반을 쪼개면 십오 일이죠. 절 십오 일, 기 십오 일 이렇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입춘 하면은 입춘 십오 일, 경, 우수 십오 일 이렇게 해서 입춘 우수 일월을 어, 성립하는 것이죠. 절이라는 것은 마디절자죠. 마디라는 것은 일월과 이월, 삼월, 사월 이렇게 어떤 그 분리되는 그런 시점을 마디라 그러죠. 그 다음에 기라고 하는 것은 기운이죠. 그러니까 봄이 입춘이 되면 그 다음에 우수 비가 내린다. 경칩, 경칩이 되면은 그 다음에 춘분, 봄이 본격적이다. 청명이 되면 곡우다. 그러니까 삼월이 되면은 곡식에 비가 떨어진다. 이런 식으로 우리는 절과 기가 합쳐서 일 년은 열두 달, 그러니까 이십사 절기라고 볼 수 있고, 이것은 하루 이십사 시간하고 무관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또 이십사 절기를 두 번 곱하면 어떻습니까? 사십팔이죠. 뭐 또 이건 사월 초팔, 뭐 고집멸도 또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수학적으로 역학이라든지 이것은 수학적인 공식에 의해서, 왜 그러냐면 태양의 기울기 각도, 달의 위치 이런 것을 엄밀하게 보면은 일정하게 고루고루 일정한 일 년이 거의 변화 없이 오기 때문에 절기만 조금 빨리 뜨느냐 늦게 뜨느냐 하지만 그 태양이 하루의 일전을 보면은 정확하게 이십사 시간이 되는 것이, 태양이 그 먼 거리에서 이렇게 비춰오는데도 어떻게 그렇게 틀리지 않고 정확하게 오는지 정말 신기할 따름이죠. 이것은 나중에 과학적인 것은 다음에 또 설명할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번 시간에는 쥐가 나타내면은 쥐라고 하는 것은 음력 십일월을 나타내기 때문에 대설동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절기가 쥐가 우리는 절기를 봤을 때 절기를 보고 농사를 짓죠.
대설 동지 때는 어떻습니까? 한겨울이기 때문에 휴식의 시간이죠. 휴식의 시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겨울 동안에 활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주로 보면 그 양기가 많이 떨어져가 있죠. 양기가 많이 떨어져가 있다는 것은 활동을 주로 안 하기 때문에 태양의 양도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동지 팥죽을 먹는데, 우리는 잘, 잘못 알려져 있는 것이 동지 팥죽 하루만 먹으면 되는 줄 알죠. 그러니까 앞서 설명했는 절과 기기 때문에 항상 그 대설은 절이 되고 동지는 기가 되죠. 기운 차리라고 십오 일간 사실 팥죽을 먹어야죠. 십오 일간 팥죽을 먹을 수, 뭐, 팥이 그렇게 많이 없기 때문에 팥을 먹는 것, 그러니까 하루 정도 먹고, 어, 팥이 부족하기 때문에 수제비를 넣죠. 새알을 비벼 가지고, 어, 대신 먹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쥐라는 것은 작은 동물이지만 방향을 치면 북쪽이다. 절기를 치면 대설동지다. 그냥 방향 북쪽하면 이해가 가지 않기 때문에 대설이가 큰 눈이 내리고 동지, 그러니까 겨울의 절기가 본격적으로 온 것이다. 이렇게 보면 꿈 해몽이 적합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쥐는 귀하다에 대해서 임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